네, 안녕하세요. 저는 테이스티 아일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어, 현승탁입니다. 저희 테이스티 아일랜드는 제주에서 직접 저희 청년 농부가 재배한 제주산 농산물을 저희가 선별 포장해가지고 우체국 쇼핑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선정 청년 창업농으로 어, 지금 육 년째 어, 직접 농사를 짓고 있고, 요 농사에 지은 결실을 제가 직접 선별 포장해서 이렇게 발송해드리는 어, 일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대표 작물은 이제 노지 감귤이고요. 저희가 재배하고 있는 노지 감귤 같은 경우에는 어, 지형적 특성 때문에 상품성이 우수합니다. 그 지형적 특성이라 하면은 이제 산 비탈면에 저희 밭이 있어서 물빠짐이 좋고, 그 다음에 저희 밭이 이제 제주 사투리로 빌레밭이라고 하는데 돌들이 많이 있어서 물빠짐이 이제 우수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엔 타이백 재배로 해서 물 관수 조절을 해가지고 당도를 높이는 그런 농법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저희 밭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 비탈면에 돼 있고 빌레 이제 그 돌밭이다 보니까 물빠짐이 우수해서 어, 저희 밭에서 이제 이렇게 생산되는 귤 같은 경우에는 아주 높은 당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테이스티 아일랜드는 제주 지역에서 나고 자란 저희 로컬 토박이가 어, 생산부터 선별, 포장까지 이렇게 전 과정에 걸쳐서 전국에 계신 이제 우체국 쇼핑을 이용해 주신 고객분들한테 어, 좋은 품질의 상품을 이제 받아보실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더욱 발전된 이제 테이스티 아일랜드 모습 어, 우체국 쇼핑 통해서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